핵무기가 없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이 있을까요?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를 특정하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핵무기가 없잖아요. 그래도 이 국방력 측면에서 몇 가지 중요한 무기 체계가 이 강력한 전력을 구성할 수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군사 전략, 작전 환경, 그리고 해당 무기의 목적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긴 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개인적으로 아는 거 이렇게 한번 대표적으로 무기들을 보고서는 한번 봤는데, 첫 번째로는 현무미사일 시리즈, 이 탄도미사일과 이 순항미사일이 있는데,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 상징이죠. 장거리 정밀 타격 무기인데, 현무4는 800km 이상 사거리를 가진 탄도미사일이고, 이 북한의 주요 군사시설과 심지어 이 중국 일부 지역까지 타격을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정밀유도 기술이랑 강력한 탄두를 장착해서 타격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두 번째가 F-35A 스텔스 전투기. 아, 이거 장난 아니지. 미국에서 도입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죠. 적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고 작전 수행도 가능한 이 고성능 센서와 네트워크 중심의 작전을 통해서 공대공, 공대지 작전에서 정말 강력한 그런 전투기입니다. 세 번째로가 이제 K9 자주포. 아, 뭐 자주포가 뭔 말이냐 그랬는데, 이게 일단은 뭐 세계적으로 평가를 정말 높이 받고 있죠. 그리고 사거리와 발사 속도도 정말 좋고요. 그리고 빠른 기동성 덕분에 이 지상군 핵심 화력으로 볼 수가 있죠. 이건 뭐 세계적으로 정말 인정받은 건데, 뭐 최근 드론 때문에 물론 이 자주포가 뭐 약간 퇴색되긴 했지만 어쨌든 아직까지는 뭐 강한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. SLBM, 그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 네 번째 같고요. 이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서 발사 가능한 그 SLBM은 이 북한이나 뭐 일본의 핵심 억지력으로 이제 평가를 받죠. 잠수함이 정말 무섭잖아요. 그래서 이 은밀하게 적의 이 주요 목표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, 이 SLBM을 사용하는 이 잠수함들이 대한민국 그 해양 방위 전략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천궁 샘 미사일인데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이죠. 적의 항공기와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데, 이 한국형 패트리어트 미사일이라고도 불리고 있는데, 이 방어적인 측면에서는 정말 자랑할 만한 그런 무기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KF21 보라매, 이것도 있죠. 이건 이제 독자 개발한 차세대 전투기인데 완전히 실전 배치는 되지는 않았지만 아직 그래도 미래의 우리 자주국방을 위해서는 기술적 도약을 이렇게 한 차례 성장시켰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, 또 강력한 공중 전투 능력도 무시를 못하는 그런 전투기라고 할 수 있죠. 이 정도가 우리나라의 가장 핵심, 노출되어 있는 핵심 전력이 아닐까 싶고요. 뭐 태권브이나 뭐 이런 거 있지 않은 이상 핵이 없어 뭐 결국 이런 건데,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특정할 수 있기는 좀 쉽지는 않은데, 이 다양한 무기체계와 방위 전략이 이렇게 조합된 게 그게 장점이 아닌가 싶고요. 특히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탄도미사일, 스텔스 전투기, 이런 방공체계, 그리고 잠수함 전력을 포함한 이런 다양한 조합, 이런 통합 방위 전략이 가장 최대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 말하기가 좀 구차하다. <laughs> 이게 핵무기 하나면 딱 깔끔해지는데. 자, 이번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 한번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